시편 80편 1절로 7절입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의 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제가 올해 들어와서 우리 같이 로마서를 나누고 나서 바로 이어서 했던 것이 성령 강림주일에 대해서 시리즈 설교로 3주 하겠다 했습니다. 오늘까지입니다. 그리고 오늘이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준비했던 것이 성령의 은사 부분에 대해서 나누려고 했습니다. 은사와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나누려고 했는데 한 시간을 하기가 너무 방대해서 다음 기회에 어느 때 오후 예배 시간에 그 부분은 충분히 나눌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해서 말씀을 바꾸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사람은 눈물의 선지자라고 얘기합니다. 왜 예레미야가 그렇게 눈물을 많이 흘린 선지자였을까요? 예레미야가 눈물을 많이 흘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민족 이스라엘의 멸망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하면 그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앞에 두고 목전에 두고 있는 예레미야는 그것을 하나님이 하신 것을 말씀을 믿고 신뢰했던 그 예레미야는 이제 포로로 끌려가 고통받게 될 그 민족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잘못됐다고 데모하지 않았습니다. 소란을 일으키지 않았고 반란을 일으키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그 형제들을 위해서 통곡하며 기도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 말씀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됐던 시대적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되었는데 그 멸망당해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시적으로 표현해서 고백하고 있는 아삽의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당했습니까? 정치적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신앙인입니다. 신앙인으로서 그들이 멸망당했던 이유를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으로 말씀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얼굴의 광채를 그들에게서 돌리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등을 돌렸기 때문입니다. 모세를 좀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금송아지 숭배하고 기뻐 뛰고 할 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진노하십니다. 모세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중보기도하면서 가슴에 품고 기도하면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용서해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약속했으니까 가나안 땅에는 들어보내줄게. 그러나 나는 가지 아니할 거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가나안 땅은 줄게, 가나안 땅은 들어보내줄게. 그러나 나는 가지 아니할 거야. 이 음성을 들을 때 모세는 또다시 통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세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통곡하면서 하나님, 이 백성 들어보내지 아니하면, 이 백성들 들여보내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면 차라리 우리를 광야에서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보다도 광야에서 사는 것이 더 좋다라는 겁니다. 기억해 보십시다.
누가 편안하고 안전한 삶을 거부하겠습니까? 과연 누가 안락한 생활을 원하지 않고 고통 있고 괴로운 광야 생활을 원하겠습니까? 모세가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뭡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간 안락한 생활과 삶보다는 광야에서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더 복되고 귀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삶이 가장 귀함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삶이 우리에게는 가장 귀하고 복되다는 것을 늘 인식하는 회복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등을 돌렸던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북이스라엘의 멸망이었습니다. 그 멸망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멸망을 목격한 아삽은 비통한 심정으로 이스라엘 구원 회복을 갈망하면서 이 시편 80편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먼저 이 시편 80편에서 보면 8절로 11절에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베푸셨던 은혜를 노래합니다. 먼저 8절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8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다 같이 8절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여기 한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430년 동안 애굽에 살던 노예 생활하던 그들을 건져내서 인도해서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 일곱 족속을 몰아내고 그곳에 거하게 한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노래가 8절입니다. 포도나무는 스스로 옮길 수 없습니다. 포도나무를 옮긴 것, 견고하게 심은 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포도나무는 키가 크고 울창한 나무가 아닙니다. 포도나무는 묘목에 둥실해 가지고 그 포도나무에 매달려도 든든히 설 수 있는 나무가 아닙니다. 포도나무는 어느 정도 자라고 설 수 있도록 지지대를 만들어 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무에 의해서 올라가기도 하고 지지대에 의해서 서 있습니다. 만약 포도나무를 지지대가 받쳐주지 아니한다면 그럼 땅에 깔릴 수밖에 없는 나무가 포도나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얻고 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존귀하게 세워가십니까? 9절을 다시 보십시오. 9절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그 앞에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10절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있습니다. 11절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하나님께서 그들을 백향목같이 존귀케 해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 그늘이 다른 것을 덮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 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부강하게 했고 얼마나 영향력을 미치게 했고 얼마나 강대한 나라가 해주셨는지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노래입니다. 그렇죠. 다윗의 시대 때, 솔로몬 시대 때 솔로몬의 지혜를 듣게 하기 위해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싶어서 많은 사람들이 금은보화 가지고 솔로몬에게 찾아왔습니다. 초공을 바쳤습니다. 그렇게 누렸던 번영과 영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림으로 말미암아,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이 떠나갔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아니하고 가나안 땅의 여러 우상들을 섬김으로 인하여서, 12절 보세요. 12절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그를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일이 그것을 따게 하셨다는 것, 담을 허했다 했습니다. 보호막을 제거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담, 국경선을 무너뜨리며 말미암아 지나가는 이들이 그 열매를 딸 뿐만 아니라 13절에 가서 보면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앗수르를 멧돼지에 비유했어요. 앗수르들이 와서 이 나라를 이렇게 짓밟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보호하셨던 그 보호막이 떠남으로 인해서 이 같은 짓밟음을 당하나이다. 포로로 끌려가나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6절에서 보니까 우리를 우리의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그렇게 영화를 누렸던, 그렇게 부귀했던, 그렇게 존귀했던 그 나라가 이웃 사람들에게 다 빼앗김을 당하고 이웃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꼴 좋다라는 겁니다. 한 시대를 누렸던 부귀와 영화가 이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앗수르에서 짓밟히고 바벨론에 의해서 짓밟힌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가 어떻습니까? 우리 가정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교회가 어떻습니까? 우리의 나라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여호와께서 지켜주지 아니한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지 아니한다면 그 모든 수고가 헛될 것이며 그 모든 것이 허사가 될 것입니다. 사사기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역사는 반복됩니다. 사사기에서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렸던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탄한 삶을 삽니다. 그런데 그렇게 평안한 삶을 살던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앞에 숭배하기를 원하고 그 이방인들이 섬기는 우상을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품을 떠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우상 앞에 절할 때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향해서 사랑의 채찍을 들으셨습니다. 그것이 미디안이었습니다. 그것이 아말렉이었습니다. 그런 고통입니다. 괴로움입니다. 그럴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뭡니까? 그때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고 두 손 들고 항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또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외면했던 그들, 너희들이 나를 떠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던 그 하나님은 몇 번이고 다시 반복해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블레셋에게 억압당했을 그때 그들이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찾아오니까 그들을 구원할 선지자들을 보내서 사사들을 보내서 회복시켜줍니다. 하나님을 찾는 동안, 사사가 통치하고 하나님을 찾는 동안 그들은 평탄한 삶을 누렸습니다. 이게 반복된 역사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만 반복된 역사일까요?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어렸을 때 참 먹고 살기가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뭐 좀 연세 드신 분들 다 이야기했고 자녀들은 다 들었죠. 먹을 것이 없어서 삐비 뽑아 먹은 것, 그건 그냥 간식거리라고 하십시다. 못 갖다 먹은 것 간식거리라고 할까요? 정말 먹을 것이 굶주렸던 나라가 이 나라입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복음을 들고 왔던 초창기 선교사님들 가운데 원더우드 선교사님이 이런 기도문이 있더라고요. 제 심금을 울렸습니다. 잠시 인용해 보려고 합니다. 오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하고 있는 땅에 저희를 옮겨와 앉히셨습니다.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천대만이 가득한 이곳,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지켜주소서. 어찌 보면 그 선교사님의 기도처럼 이 나라는 그렇게 황폐했던 그 나라가, 민족 간의 싸움이 있었던 그 나라가, 정말로 6.25 전쟁으로 해서 다 무너져 버렸던 그 나라가 세계 강대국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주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번영을 누린 것 하나님의 얼굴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억해 보십시오. 초대 한국교회 곳곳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부르짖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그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무릎 꿇고 기도했던 그 기도의 역사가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 만큼 살다 보니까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기 시작합니다. 신앙생활을 가지고 있어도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이 모양만의 신앙이 되어 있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이 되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교회에 찾아가 앉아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은 어떠죠? 아니야, 아빠. 그건 옛날이야. 옛적에나 그랬지. 지금은 아니야. 교회가 침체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coughs> 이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의 회복을 위해서, 이 땅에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시인 아삽은 그 민족의 고통을 느끼고 보고 체험하며 겪으면서 하나님의 회복을 갈망하면서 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였습니다. 요셉이란 이 말은 다 야곱의 아들 그 요셉 한 사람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전체를 칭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양떼같이 인도했다 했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목자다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달라는 간구입니다. 현재 이방인의 원수에 의해서 맹수에 의해서 공격받고 찢기고 뿔뿔이 흩어져 있는 사망의 위기에 처해 있는 양과 같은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아삽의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왜 성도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양과 목자로 표현했습니까? 첫째는 양의 독특성입니다. 양은 목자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양은 스스로 보호할 수도 없습니다. 스스로 먹이를 찾을 수 없고 방향을, 감각을 찾아서 나가기도 어렵습니다. 양은 스스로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무기가 없어요. 이빨도 없어요. 발톱도 없어요. 그리고 시력도 나빠가지고요.
멀리를 보지 못합니다. 맹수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몸에서는 냄새만 풍깁니다. 치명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은 목자가 보호하고 인도해야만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줘야만이 완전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고백입니다. 또 양은 고집이 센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의 고집 센 양처럼 하나님의 돌봄과 보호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했는데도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하되 양을 인도하되 때로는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고집세서 듣지 아니하면 막대기로 때려서라도 이끌어가는 것이 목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목자여입니다. 성도는 목자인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동시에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어느 본문에서 아삽은 이렇게 이스라엘의 목자여 회복시켜 주세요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회복해 달라고 합니까? 회복해 시켜주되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방법을 7절에서 이야기합니다. 7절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여기 7절에서 핍박과 고통 중에 있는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되 주의 얼굴을 비추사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주세요입니다. 하나님의 치료하는 광선을 발해주세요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얼굴의 광채가 가려진 이유가 뭡니까? 죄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9장 2절에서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있습니다. 죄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 때 그들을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을 당하게 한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가려버린 것이 죄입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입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돌이켜 달라는 겁니다. 여기 시인은 간구합니다. 회복시켜 주세요. 세 번이나 3절에서 7절에서 19절에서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입니다. 얼굴에 광채를 비춰달라는 것은 회복하여 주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는 겁니다.
얼굴에 광채를 비춰주세요. 이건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에 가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찬양이죠. 이것은 모세가 이스라엘을 향해서 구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얼굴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얼굴을 비춰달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을 의인화시켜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성도에게서 가장 귀한 복이 뭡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 향하여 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가리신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가장 큰 절망이고 죽음입니다. 그래서 욥은 고난 중에서도 기도했던 내용이 뭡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님, 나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나는 주의 원수가 아닙니다. 주의 얼굴을 제게 돌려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서 얼굴을 비춰달라, 이 말은 주의 보좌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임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얼굴의 광채를 비추면 이 땅에 창궐했던 각종 질병이 떠나가게 될 것이고, 말라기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치료하는 광선이 발하질 것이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우리에게서 돌려서 비추지 아니한다면 우리를 지켜줬던 보호막이 허물어지고 밤낮 가리지 않고 사단의 공격과 흉악한 결박을 당할 것이고 사단의 참소와 수치와 조롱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생각했던 우리의 교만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으니 하나님의 그 얼굴을 다시 비춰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임재가 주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춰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얼굴의 광채를 다시 비춰주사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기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 목자여, 여호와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거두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광채가 우리에게 가장 크게 임했던 것이 뭡니까? 그것은 성령이 임한 것입니다. 어두운 데 빛이 비치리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심이라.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광채가 우리에게 임했던 것은 궁극적으로 구속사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임마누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우리 죄를 용서하고 회복시켜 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었던 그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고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그이가 모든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시지 않겠느냐 했습니다. 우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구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구하며 나아가며 우리 안에 회복을 갈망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거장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